자, 매주 금요일 돌아오는 쿠리닝의 업데이트 리뷰. 이번 주에는 또 어떤 업데이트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콘솔 새로운 업데이트가 없어서 영상 끝에 피씨 소식도 살짝 넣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그럼 let's go! 첫 번째로 이번 주 배포 현상금입니다. 도스자그라스 세 마리 사냥, 고대수의 숲 네 번, 구랭크 퀘스트 다섯 번 클리어하시면 드디어 한 달 만에 금용금 중. 두 번째로는 이번 주 이벤트 퀘스트입니다. 일 회 삼림의 정령에서는 위쳐쓰리 콜라보레이션 시리의 쌍검과 위쳐의 은검을 강화할 수 있는 소재 시리 원세트 장비와 덧입기 장비를 얻을 수 있고, 대식가가 간다에서는 하위 도스자그라스의 소재, 마지막으로 고동치는 본능에서는 잘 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겠는 무기 커스텀 강화에 필요한 용맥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콘솔 업데이트는 여기가 끝이고요. 끝으로 오늘 피씨 업데이트는 요 폭풍의 한복판에서라는 역전왕 크샬다오라가 업데이트됐죠. 클리어 보상으로는 요렇게 멋진 크샤나 감마 장비와 요렇게 또 멋진 길드 크로스 덧입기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여기까지는 다 아는 사실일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추후 업데이트 소식, 역전왕 나나테스카토리가 삼월 팔일 금요일날 업데이트됩니다. 그리고 이 소식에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있죠. 바로 피씨판에서는 요 사쿠라 덧입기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백 퍼센트 정확한 소식은 아니지만 평소에 이렇게 퀘스트 설명에 덧입기 장비의 이름이 나와 있는 반면 역전왕 나나 퀘스트에서는 덧입기 장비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혹시나 해서 스팀 게시판도 한번 봤는데 마찬가지더라고요. 설마 호라이즌 제로던처럼 몇몇 콜라보는 안 하는 건가? 자, 끝으로는 나름 씁쓸한 소식이었지만 이번 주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매주 금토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스터헌터 라이브 방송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보자구. 안녕!